안녕하세요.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입니다. 이번 동영상에서는 아크로서울포레스트의 육십이 평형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크로서울포레스트의 큰 평형 육십이 평형과 칠십칠 평형은 현관에서부터 입구가 두 개로 나뉩니다. 아크로서울포레스트의 육십이 평형과 칠십칠 평형들은 현관에서 왼쪽은 작은 방들이 있는 복도를 통해 거실로 연결이 되고, 오른쪽은 안방에 딸린 욕실을 지나 안방을 통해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왼쪽 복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첫 번째 방입니다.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공동 화장실입니다. 주방과 거실은 모던한 화이트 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뒤쪽에 다용도실에는 서브 주방이 있습니다. 확 트인 거실 view입니다. 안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여기까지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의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